구십팔 년생 욕심은 많은데 지금 하는 것도 자기 하는 만큼 그 욕심을 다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지 마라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부터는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일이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욕심보다는 내가 현재 하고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 칠월, 팔월 되면 내가 원했던 것을 질 일이 있다 그러시니까 조금 천천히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이달에는 사람하고 싸우시는 거를 조금 조심하셔야 될 일이 있어요. 안 그러면 가만히 앉아서 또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해서 큰 소리가 날 일이 있으니까 그거를 조심하세요. 팔십육 년생 엎어지면 코 나올 때라 그랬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자꾸 내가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마음이 뜬구름 같은 마음을 갖고 계세요. 근데 지금 움직이시는 것보다 조금 시간을 텀을 주고 움직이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 그러기 때문에 만약 움직이셔야 된다 그러면 이십오 일 이상 넘어섰을 때 그때 움직이시는 운이 훨씬 더 좋고요. 또 이달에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하고 이성 간에 친구들하고 말 조심해야 되고 싸울 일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칠십사 년생 이동수가 있는데 이거는 직장의 이동수가 아니고 집으로 옮겨 앉을 이동수가 있겠다 그러세요. 그렇기 때문에 집 이사하실 때는 방향을 조금 잘 보고 가셔야 되고요. 까딱하게 내가 진짜 가지 말아야 할 곳을 갈 일이 있다 그러시기 때문에 그거는 조심하시는데 특히 십오 일 넘어서 내가 상갓집에 갈 일이 있으면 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육십이 년생 마음은 급하고 해놓은 것은 없고 뜬구름 같은 형국이다. 근데 이제부터는 차근차근 문 열어줄 일이 있으니 기다려봐라 그러시네요. 근데 내 몸이 그렇게 건강하지도 않고 딱 따라주지도 않는다 그러시기 때문에 내 몸 조심을 조금 잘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십오 일 이렇게 넘었으면서는 내가 시름시름 꼭 몸살같이 이렇게 몸이 안 좋을 수가 있으니 잘 진짜 내 몸을 잘 살피셔야 될 일이 있고요. 자손하고도 조금 화합되는 일이 있다 그러시니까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십 년생 마음은 천근인데 마음하고 몸하고 조금 다르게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달에는 조금 많이 걸으시고요. 건강에 신경 쓰시고요. 근데 자손한테는 좋은 일이 있고 생각지도 않게 좋은 일사가 있다 그러기 때문에 이달에는 그래도 조금 편안한 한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